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많은 사람들한테 해줘도 지랄이냐! 라는 욕을 많이 먹고 도망간 쓴이 잡아왔습니다. 일단 봅시다. 제목, 남편이 아내인 저도 모르게 제 동생, 즉 본인의 처제한테 오피스텔을 구해줬는데요. 기분이 너무 더러워요. 원제, 남편이 아내인 저 몰래 친정 여동생 오피스텔을 구해줬어요. 제목 그대로입니다. 남편이 아내인 저 몰래 제 여동생한테 오피스텔을 구해줬는데요. 그래, 뭐 이게 참 따지고 보면 고마운 일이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의아한 게, 아니 도대체 왜 나한테는 말을 안 했지 싶고, 그래서 너무 혼란스러운 마음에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. 참고로 제 여동생은 아직 학생이에요. 대학생. 사남매 중에 제가 맏이고 이 아이가 집안의 막내입니다. 나이는 8살 차이고요. 남편은 저보다 4살 더 많습니다. 그러니까 처제하고는 띠동갑 좀 되겠네요. 일단 저희 부부는 서로의 재산을 오픈하지 않고 프라이버시라고 판단해서 그 상태로 결혼했는데요. 그래서 남편의 재산 정도 솔직히 지금도 정확히는 모릅니다. 얼마 있는지. 다만 어느 정도 이상의 돈이 있다는 건 알고 있고요. 생활비 역시 남편이 조금 더 많이 지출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었고 쭉 행복하게 잘 지내왔어요. 그랬는데 확실히 그러네요. 자기 돈 자기가 쓰고 공동관리를 안 하니까 결국엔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여하튼 저희 남편은 저 몰래 오피스텔을 구매했고 그걸 처제 졸업할 때까지 거기서 살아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며 줬나 본데요. 네, 맞아요. 큰 언니인 제 입장에선 이거 정말로 고마운 일이긴 하죠. 그런데 도대체 왜 이걸 비밀로 한 걸까요? 저 진짜 이거 상상도 못했었고, 바로 내일이 동생이 그 오피스텔로 이사를 하는 날인데 원래는 학교 근처 원룸에서 지내던 중이었습니다. 저요, 이거 저희 엄마한테 듣고 알게 된 겁니다. 엄마가 얘기를 해주더라고. 엄마가. 아이고, 내일 이사하는 그 오피스텔 꽁서방이 해준 거다. <laughs> 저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바로 남편한테 물어봤더니 네가 부담스러워 할까봐 말 안 했어 이러더니 또 뭐 제 동생이 시설이 안 좋은 원룸에서 사는 게 싫다며 따로 부탁을 해서 그냥 그렇게 해줬다고 합니다. 눈치를 보니까 제 동생이 엄청 많이 조른 것 같은데 뭐 사실 얘도 지 형부가 돈이 좀 있다는 걸 알고는 있거든요.
그러면서 나중에 제 동생이 졸업을 하고 나면 그걸로 어떤 투자를 할 거라며 저한테 막 뭐라 뭐라 설명을 하는데, 그래요. 이 사람 얘기를 들어보니까 대충 이해는 됩니다. 막말로 그 명의가 뭐 제 동생 이름도 아니고 본인 거니까. 하지만요, 저는요 그런 거 다 떠나서 이런 거는 당연히 부부니까 오픈을 하고 같이 결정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이런 정도로 좀 많이 중요한 일은 더더욱 그래요. 남편에게 듣기로 총 1억 2천 정도 썼다고 하는데, 물론 제 동생을 위해 써준 거니까 고맙죠. 고마운데, 하지만 아내인 나한테 단 1의 상의도 없이 결정을 했다고 하니까 뭔가 너무 서운한 그런 기분이 들고 그래요. 그래가지고 제가 자기야, 앞으로 나하고도 상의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. 어디 한두 푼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억이 넘어가는데 아내인 내가 전혀 몰랐다는 게 너무 속상하고 서운하다 라고 했더니 남편이 정색을 해요. 그러면서 대뜸, 아니 지금 뭔 소리야. 우리 결혼하기 전부터 서로 재산이나 돈에 대해 터치 안 하기로 했잖아. 그래서 네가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나는 당연히 엄청 좋아하고 칭찬해 줄 줄 알았는데, 씨, 의외다. 딱 이러네요. 그래요. 뭐 사실 맞는 말이긴 하죠. 그런데 기분이 왜 이렇게 이상한지 모르겠습니다. 좀 심한 비약을 하자면 뭐야, 내가 이 사람 아내가 맞나 싶고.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 제가 지금 과민 반응 보이는 걸까요? 댓글 1번. 도랏! 야! 지금 서운하다고 징징거릴 때냐? 집구석 단속이나 좀 해. 어? 나이도 어린 것이 벌써부터 지 형부한테 빌붙어가지고 집이나 쳐 뜯어내고 미친 씨. 너도 임마 생각이 있으면 그 정신 나간 동생이나 잡어. 어? 대댓글. 뭐 그 오피스텔에 <laughs> 쓰니 남편이 드나들겠죠 뭐. 2번. 와, 네 동생 진짜 웃기네요. 구린 원룸에 살기 싫다며 좋은 오피스텔 얻어달라고 자기 부모나 언니가 아닌 형부한테 얘기를 한다고? 이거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네 동생 나중에 졸업하고 나서는 뭐 그 오피스텔에서 나간다는 보장이 있어요? 없잖아. 3번. 야, 이 그지 같은, 아우씨, 야, 네 미친 동생 관리 좀 해라. 대댓글. 그러게 말입니다. 쓴이나 동생년이나 어이가 없네요. 특히 그걸 또 서운하다고 여기다 글 쓰는 거 진짜 와우. 어이, 똥멍청이 남편 뭐하냐 너. 빨리 이혼해라. 어? 거기 있다가 영혼까지 다 빨리고 말라 죽는다. 도망가라고. 응.
4번. 다들 쓴이 동생 욕하는데 저는요, 이 남편이 제일 이상해요. 아니, 이 세상에 자기 아내 몰래 처제한테 오피스텔 사주는 남편이 도대체 어딨어? 뭐야, 사리분별이 1도 안 되는 사람인가? 혹시 그게 아니면 뭔가 구린 속셈이 따로 있는 건 아니야 이거? 응? 5번. 이게 바로 전형적인 거지 집안인 겁니다. 저 남자 누군지 몰라도 참 불쌍하네요. 도대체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여자를 잘못 만나면 인생 망한다는 게 딱 이런 거죠. 보아하니 저 남자는 평생 처가에 돈 퍼주며 살 것 같은데, 어우씨, 나는 절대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라는 다짐을 또 한 번 해봅니다. 6번. 내 거는 절대 죽어도 오픈하기 싫지만 남편의 재산은 반드시 자신과 상의를 해줬으면 좋겠다. 거기에 웃기는 처제에다 장모까지. 이거는 뭐 완전 답이 없는 미친 집구석이네. 지금 뭐 말들 많은데 솔직히 제가 보기에 불륜은 아니라고 봐요. 미친 거 아니야? 7번. 저기요 쓰니, 너 지금 화를 내야 할 대상이랑 포인트가 잘못됐어요. 형부한테 자기 언니 몰래 전화해서 조른 동생 먼저 족치고 그런 다음 말 안 하고 있던 부모님께 한 소리 하셔야죠. 그런 만큼 네 남편한테는 지금 화를 낼 게 아니라 미안해해야 맞는 거고 있냐나. 8번. 여자 쪽이 죄다 그래요. 정상이 단 한 명도 없네. 장모도 처제도 마누라도. 어이 쓰니, 당신 지금 화를 내야 할 방향이 완전 틀렸어. 거지 같은 친정에 화를 내야지. 안 그래? 하긴 뭐 같은 거진데 절대 안 그러겠지 너는. 그러니까 여기다 글까지 싸지르고 있는 거겠지. 9번. 언니 체면 생각 단 1도 안 하고 완전 거지처럼 지 형부한테 오피스텔 뜯어내는 동생년이나 뻔히 모든 상황 알면서 딸내미 안 말리고 개 뻔뻔하게 아이고 좋아라 이러면서 이사를 시키는 애미나, 게다가 염치 없는 본인 가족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오히려 말 안 했다고 서운해하는 니년이나, 진짜 세 모녀가 세트로 지랄 거지야. 헐. 혹시나 아내가 눈치 볼까 싶어 그거 배려한답시고 몰래 해주고도 좋은 소리 1도 못 듣는 남편만 불쌍하다. 10번. 쓰니 잘 들으세요. 지금 이거는 말이죠, 남편보다 친정이 더 문제입니다. 언니한테 말도 없이 형부한테 바로 부탁을 한 동생, 그것도 1억 2천만 원짜리 부탁. 이사할 때까지 입 꾹 다물고 있던 부모님, 도대체 어떻게 지내왔으면 이런 일에 정작 쓴이는 쏙 빠지고 형부와 사위한테 바로 이런 큰 부탁을 할까 이거지 내 말은. 11번. 아니 신발, 네가 지금 이걸 서운해 할 때냐? 니네 가족과 집구석은 어찌된 인간들이 사위 형부한테 저런 걸 부탁하고 그래. 돈 거야 뭐야? 하긴 뭐 거기다 대고 부부 사이에 왜 공유를 안 하냐며 지랄 똥 싸는 너를 보니까 뭐 집안 수준 참 알만하다. 응. 12번.
처제한테 오피스텔까지 얻어줄 정도면 마누라인 너를 어마어마하게 사랑한다는 건데 너는 너랑 상의 없이 얻어줬다고 지금 이 염병을 떨고 있는 거냐? 그 시커먼 속이 여기도 다 보인다. 다 보여! 보여 보여. 시커매. 참고로 이 쓴이는 욕 먹고 도망갔습니다. 그리고 댓글 보면 처제하고 네 남편하고 그러니까 그 시기한 거 아니냐, 불륜 아니냐 이런 그 댓글도 몇 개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 불륜 같지는 않습니다. 왜냐면 진짜 만약에 흑심이 있어가지고 처제한테 뭔가를 하는 거면 장모님도 모르게 했겠죠. 아예 아무도 모르게. 그죠? 그리고 남편 말하는 거 보면 나중에 네가 알면 칭찬할 줄 알았다. 그건 뭐 언젠가 오픈될 거라는 걸 안다는 뜻이니까. 그래서 이거는 만약 이게 주작이 아니고 진짜라면 불륜이 아니고 잘해준 건데 그래서 뭐 해줘도 지랄 그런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생각도 써주세요.